색감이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저는 피부톤이 까무잡잡하니까 색감에 이렇게 예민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세요. 요 밀착감 잘 잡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잡았다고 한들 막 손톱으로 잡아서 이거 잘 잡히지도 않아요.
맞아.
왜냐하면 이게 싹 하고 밀착이 돼서 그래요. 이게 밀착이 되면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저는 아래쪽에 쭉 내려가 보시면 발목 부분 있잖아요.
아, 이게 또 신의 한 수죠.
여자들의 아킬레스건이라 그러죠.
<laughs> 네.
요 뒷부분 자체가 매끈하게 한 번 더 잡아주잖아요. 근데 저도 복사뼈 있는 데랑 이런 데가 여기가 정말 지저분한 게 작년 여름에 모기한테 하도 뜯겨가지고 <laughs> 여기를 막 긁어놨더니 딱지 앉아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제가 신발 방송할 때마다 민망해 죽겠어요, 고객님. 제가 항상 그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 커버되면서 위쪽으로 올라와 보시면 여자들이 항상 신경 쓰이는 부분, 허벅지, 무릎 뒤쪽에 보시면은 요철들, 왜 셀룰라이트라 그러죠.
네. 엉밑살. 오.
근데 그런 요철들도 싹 커버되면서 입으실 수 있어서 움직였을 때 그런 요철들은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드러나지 않고 매끈하게 신으면서 종아리 부분 요거, 발목 부분 요거 싹 하고 들어가지는 거. 이것 때문에 원더레그를 신으시는 거고 made in Italy 그동안 비쌌지만 구매하셨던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근데 오늘 원더레그를 저희가 7종을나 챙겨드려요.
와.
살색으로 해서 5종이 갑니다.
네.
이거는 소재 패턴을 어떤 걸 지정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바뀌어지는 색감, 그리고 밀도감, 밀착력, 그리고 블랙도 또 필요하실까 봐 저희가 투명으로 두 장을 더 챙겨드려요.
네.
그러면은 7종이 가는데 오늘 금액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요거는 made in Italy.
와.
그냥 처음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다 made in Italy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도 지금 스킨 색깔 입고 있는데 진짜 여기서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여기 밑에까지, 그러니까 하체는 다 커버된 거예요, 지금. 장난 아니죠? 라인이 그냥 뭔가 제가 지금 스타킹 신은 거라고 보이세요? 우리가 보통은 원더레그 방송할 때 스킨 컬러예요, 스킨 컬러예요 라고 말씀을 되게 많이 드렸었는데 이거는 약간 누드 스킨 컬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진짜 살에 발라놓은 듯한 느낌이 진짜 너무 좋고요.
네.
그리고 밀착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사실 이거 잡기가 더 힘들어요.
안 잡히죠. <laughs>
이렇게 보이시죠? 굉장히 투명한 느낌이어서 입으셨을 때도 티 안 나게 입어보실 수가 있고, 저 사실 이쪽에 다리 쪽에 지금 화상 흉터가 되게 크게 있거든요. 근데 안 보이지 않아요? 커버가 싹 됐어요. 진짜 매끈하게.
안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무릎 뒤쪽에도 되게 지저분하게 약간 핏줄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되게 깨끗하게 커버되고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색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제 피부톤은 그냥 딱 동양인 피부톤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너무 하얗지도 않고 너무 까맣지도 않고.
네. 어머, 그럼 저는 동양인이 아니라는 얘기인가요?
<laughs> 아니, 그래서 <laughs> 네, 누가 입으셔도 진짜 자연스럽게 입어보실 수가 있으세요.
<laughs> 듣다 보니까. <laughs> 네.
약간 다리 이렇게 진짜 <laughs> 깨끗하게 커버된 듯한 느낌으로.
예뻐요, 예뻐요. 네.
요거 진짜 좋은 거는 보실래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살 털림 같은 게 없으세요.
네.
왜 보통 여자들 여기 엉밑살 때문에 되게 고민 많이 하시잖아요. 약간 이게 뭔가 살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진짜 단단하게 딱 딱 이런 느낌.
아니.
탱글탱글한 느낌 보이시죠? 이게 좋은 거예요.
오, 주원 씨 진짜 다리부터 시작해서 엉덩이 힙라인까지 원피스 오늘 실루엣 제대로예요.
장난 아니죠. 나가야 되는데 이러고. <laughs> 그리고 보시면은 발바닥에도 보통은 저희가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쪽까지 발목이 올라와가지고 아, 요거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네.
근데 발목을 살짝 여기까지만 티 안 나게. 그래서 구두 같은 거 신으셨을 때도 티 안 나요. 너무 좋죠. 이게 바로 업그레이드된 최신상. 너무 좋아.
최신상으로.
최신상.
우리 또 주원 씨가 신발까지 벗고 이렇게 원더레그를 신다 보면요.
네. 어머, 투혼했네. 네.
그러니까 좋은 게 각자마다 그게 다른 게 있어요.
그쵸.
막 살들 잡아주는 거 좋아하고 저는 색감 때문에 늘 고민이고 파운데이션 색깔도 맨날 고민해요. 21호를 써야 되나 23호를 써야 되나. 그래서 아예 섞어서 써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늘 색감에 있어서의 고민이 됐던 저한테는 원더레그가 완벽하게 해소를 시켜버렸어요. 근데 저희가